자, 전국에 계시는 우리 사랑방 시청자님들, 아, 여기는 김삿갓면 와성리 우리 내가 태어난 생가가 있는 곳인데, 옛날에 여기에서 음, 소를 연못 옛날부터 아주 고려시대 때부터 묘가 있, 사, 저 연못이 있었어요. 소를 밖에 먹었는데 소가 물에 디가 있다 이렇게 땡겨 보니까 어, 이무기가 소를 잡아먹고 소를 잡아먹고 위에 머리만 남았더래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논을 천평, 자, 요게 원래 요거는 요렇게 있었어요. 요거보단 좀 적었지, 그죠? 요렇게 있었는데 이렇게 연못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예. 요렇게 연못이 첨 있었는데 요렇게는 안 돼도 있었는데 우리가 논을 천평을 포크레인을 들여 가지고 여길 팠어요. 파가지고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아, 경기도 가평에 가서 잉어를 이만 마리 사다가 여기다 배양을 했는데 수다리 때문에 안 돼, 수다리. 자연 잉어를 했는데 나중에 이만 마리 중에 잉어가 남은 잉어가 뭐 한 삼십 마리 남아가 잡아서 또 이동을 해놨는데 그 수다리가 또 따라왔어요. 여기 옛날에는 몇 질 됐는데 지금은 이제 다 무너져 가지고 음, 지금은 그렇게 쉽지 않아. 저기까지입니다. 저에 저기까지 우리 연못입니다. 연못. 우리 개인 소, 사유, 사유산 개인 연못. 이거 보세요. 아유, 저에 저기까지. 저기 거 연못이 이렇게 이래서 옛날 낚시대회도 여기서도 하고 막 이랬던 음, 연못인데 지금은 지금은 이렇게 그냥 어, 풀만 퍼렇게 예, 깊어요 아직까지. 이렇게 연못에. 여기 이건 좀 눌러줘. 요 고기가 내려가잖아, 그지? 어?
응.
조선아, 이거 부으면은 요 하얀 거 있지?
응.
요거 요렇게요. 사진을 찍어 달라고. 문영자로 요렇게요. 지금 돌아가나? 어?
돌아가.
어?
돌아간다고.
어휴, 이거 이게 딸려오니까 찍어줘. 어이, 깨구리 봐. 이게 새끼들 살아날까? 살아나잖아. 어? 살아난다. 여기 저런 거. 와. 와, 오늘 토망을 어, 다섯 개를 나와가지고 여기에 우리 할머니가 계시는 그린골 옥순당이라는 별장이 있습니다. 저 별장 옥순당이라는 집을 보여줄게요. 요겁니다. 요거 옥순당이나 별장 앞에 연못이 한 이십 평 돼요. 근데 거기다 지금 고기를 잡아다 놓고 어제 송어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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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십만 원씩 사다 넣었어요. 이렇게. 어. 와, 그 두 개 더 갖다 대. 와, 야, 잘 논다. 와, 어, 우리 옥순당, 옥순당 자가용. 와, 우리 형수가 요래 제발 요거, 요걸 칠백만 원 주고 사가지고 요래 타고 댕겨요. 어디로 갔나 또 이, 이, 어? 옥순당 여사는. 어? 내가 오는 줄 알았으면 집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디로 그래 빨빨거리고 나갔냐고. 와, 여기서 한번 볼게요. 와, 저 고기 좀 봐요. 응. 야. 와. 아이고, 아이고.
아, 손 채가.
예. 됐어, 성보가. 저, 저 한 번 더 줘요, 물을. 안 조금 보여. 어. 물 조금, 조금, 조금. 우리 씻고 갈 거. 여기, 여기. 더 됐어. 그거 너무 많아.
하나하나 땡겨. 툭툭 쳐가지고 문제 안 나게 흔들어. 땅에 흔들어. 뭐 안 들은 거 아니나? 일단 일단은 먼저 형보가
그 고기를 한번 그것도
어 거기다 담아가지고 우선 여부터 놔야 돼. 물 한 번 더 뜯어야 돼. 아, 거기 얼른 그거 쏟아, 아 여다 쏟아볼게. 여다. 새끼 새끼다 새끼다. 이거 새끼 새끼 두 마리네. 응, 응. 새끼 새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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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기로 했는데. 물통을 다 뺐다냐.
야, 무슨 물을 원래 놔. 물. 그리고 그 밖에서 일로 가지 마요.
가져.
정말 또 새로 땡기고.
그건 다 고기 여기 내부터.
예. 우리는 응, 사장님 간 다음에 네. 다시 여기에 가만히 있어봐. 또 다 넣어봐. 물통이 크니까, 그지? 자, 또 건져 빨리.
아,
응, 피레미.
사실 물 물었네.
아, 새끼 거이다. 새끼 거이다. 어. 자, 저, 아우, 미꾸라지다, 요놈. 와. 미꾸라지 반 노누고. 반 노누. 또 얼른 어디 있어? 또.
음.
어? 위에 있지. 어?
아니도 선생님.
고기가 안 들었어?
내가 보기에는 건드리지 못했어. 저, 이, 이, 이 들게 들었네.
어, 들긴 들었대, 빨리.
몇 분 정도 안 되는데.
응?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물이 있어야지.
일로 갖다 저 갖다 놓으면 되지. 그거 얼른. 자, 요거, 요거만, 아유, 붕어가 좋다, 야.
도매요, 도매.
요거만 가지고, 얼른 이제 영월로 빨리 날아.
아, 예, 알겠습니다.
야, 그냥 갖다 뒤로 봐.
어, 그거 빨간 거.
어. 아, 빨리, 빨리 땡겨, 빨리 그거 놓고, 빨리 땡겨, 땡겨. 아, 참나. 빨리, 빨리, 빨리.
아, 니 왜 또 티 나오나? 뭐요? 뭘 그래 많이 걸렸니? 와, 많이 걸렸다. 빨리 빨리 빨리. 좀 제대로 쏟아. 한 군데다가 밖으로 하지 말고. 자, 자, 한 군데다가 빨리 쏟아. 그러면 안 돼. 그냥 보는데 보는데. 여봐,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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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그러면 또 나왔다. 여, 여, 여. 왜 이런 걸 이렇게 못해? 어? 어? 여, 여. 요거, 요. 어. 아니, 그거 말이에요. 요 고기 또 티 나왔다, 요. 이거 뭐요? 미꾸라지 아니라? 응. 자, 됐어, 빨리 가. 야, 일로 와. 일로 가, 저자로 가. 내가 한다고, 내가.